안녕하세요. 회계유치원 <laughs> 종강 시간입니다. 어느덧 저희가 커리큘럼 10개, 11개 정도 됐었는데 끝까지 왔습니다. 저희 커리큘럼 내용을 뭐 배웠었는지 간단하게 짚어보고, 그리고 마지막 주제는 이제 저한테 회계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은근 많았어요. 근데 회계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사실 그분이 어떤 상황에 처했는지에 따라서 조금 다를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뭐 커리큘럼 했던 거 잠깐 지금 제가 쭉 보니까 첫 번째로 회계와 숫자가 비즈니스 세계의 언어인 이유에 대해서 배웠었죠. 우리는 이걸 통해서 이 기업의 경쟁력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이 기업의 과거, 현재, 미래에 대해서 논의할 수 있다. 이래서 비즈니스 세계의 언어가 된다 라고 말씀드렸었고요. 재무제표 분석만 하고 손익계산서만 보는 게 회계는 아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 저희가 배웠던 게 원가와 관련된 개념이었어요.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지만 그때 치킨 원가도 계산해봤고, 어떤 경영을 할 때 비용 관리, 원가 관리를 통해서 조금 수익성을 개선하는 원가 관리 회계라는 챕터에 대해서 알아봤었고요. 그리고 바로 다음에 배웠던 게 손익분기점이었어요. 어쨌든 장사를 해서 손익분기 이상의 결과물이 나와야 기업이 존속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손익분기점을 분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 그 다음이 이제 저희가 재무제표 공부를 했었어요. 재무제표 공부 중에 삼성전자의 재무상태표에 대해서 공부했었던 것 같아요. 삼성전자가 갖고 있는 자산 부채들이 뭐가 있는지 봤었고요. 그 다음 시간에는 삼성전자의 손익계산서 봤었죠. 뭐 기억도 안 나요. 엄청 큰 200 몇십 조, 250조, 300조 이런 정도 매출이었었던 것 같고, 그런 손익계산서를 통해 어떤 항목들을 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배웠던 것 같고, 마지막에 이제 쿠팡의 현금 흐름표였죠. 현금 흐름표가 어떻게 변해왔고, 이 현금 흐름표가 재무상태표나 손익계산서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저희가 다트에 있는 쿠팡 사업보고서로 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저희는 원가도 배웠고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현금흐름표 이런 것들 배운 다음에는 이런 숫자를 통해 기업가치나 주식가치를 어떻게 평가하는지, valuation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크래프톤이라는 회사를 기준으로 valuation을 배웠었고, 이제 그 다음이 재무비율 분석. 재무비율 분석할 때는 과거부터 쭉 시간의 흐름에 따라 비교를 하셔야 된다, 뭐 업종별로 비교해야 된다, 동종업끼리 해야 된다, 이런 얘기 드렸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오늘은 마지막으로 이제 취준생분들, 뭐 직장인분들, 투자자분들, 경영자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취준생분들이나 직장인분들은 같은 범주에 속할 것 같아요. 그리고 물론 이제 직장인분들이나 취준생분들도 내가 어디에 지원하고 어디 팀에 있느냐에 따라 너무 범위가 다르긴 하겠지만, 이제 처음 회계를 접하시는 분들을 기준으로, 예를 들어 회계팀 팀장님한테 알려드리는 책은 아니죠. 그건 아니고, 그리고 그분들은 알아서 하세요. 알아서 어떻게 회계 공부해야 되는지 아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처음 내가 회계를 접하시는 분들은 제가 뭐 어떻게 할까 고민해 봤는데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회계 유치원을 들으세요.
<laughs> 회계 유치원을 처음부터 끝까지 들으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제가 책을 두 권을 가지고 왔어요. 당연히 아시겠지만 저희 유튜브 구독자와 저희의 조회수를 고려해서 광고 이런 건 말도 안 되고요. 그냥 제가 생각할 때 꽤 괜찮은 책 두 권이에요. 하나는 지금 당장 회계 공부 시작하라 라고 하는 강대준 회계사님이 쓴 책이고요. 물론 저는 강대준 회계사님을 알지만 강대준 회계사님은 저를 모릅니다. <laughs> 강대준 회계사님은 삼일회계법인에서 교육 관련된 임무를 하시다가 지금은 다른 회사를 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책을 굉장히 공들여서 쓰신 것 같더라고요. 고민도 많이 하셔서 최대한 쉽게 중요한 내용들 위주로 책을 잘 쓰셨던 것 같고, 제가 회계 유치원 준비할 때도 참고를 많이 했던 책이에요. 그래서 이 책 하나를 정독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건 역시 당연히 광고 이런 건 아니고요. 그 한국회계공인회계사회에 계시는 이승환 님이 쓰신 책이에요. 근데 이 책이 왜 의미가 있는 것 같냐면, 회계를 전공하지 않으신 분이 직장 생활을 하시면서 기업 재무제표를 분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하셨고, 그 공부에 대한 내용들, 숫자 울렁증 있던 분이 재무제표를 읽을 수 있게 될 때까지 어떻게 그런 과정들도 조금 엿볼 수 있고요. 또 실제로 저희가 잘 알고 있는 기업들을 대상으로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뭐 현금흐름표 이렇게 분석하신 걸 했는데 회계사가 쓴 게 아니어서 추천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일반인의 시각에서 잘 고민을 해서 쓰신 책 같아서 요거를 추천드리고요. 요 회계 유치원 강의, 요 두 권의 책, 그리고 나서는 그냥 그 다음부터는 실전이에요. 그냥 여러분들이 어떤 기업에 관심을 가지시거나 어떤 회사에서 어떤 업무를 맡으시면서 그때그때 찾아가 보시면 저는 크게 회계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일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투자자분들은 회계 공부 어떻게 하셔야 되냐인데, 사실 투자자분들은 저보다 훨씬 더 잘 아세요. 회계 유치원 수준의 것들은 당연히 기본이고, 이것도 모르면서 주식 투자를 하시면 제가 볼 때는 긴 관점에서 성공하기 쉽진 않고요. 제가 생각하는 전체 주식 투자에서 회계적인 지식, 재무적인 지식은 방패 같은 거예요. 여러분들의 재산을 지킬 수 있는 지식이고, 실제 여러분들이 큰 돈을 버는 거는 다른 관점으로 주식 투자를 하셔야죠. 정말 저평가된 기업 또는 정말 성장 전망성이 좋은 거 또는 정말 어떤 핫한 아이템이 있는 거 등등을 여러분들이 알아서 잘 찾아가시면서 되는데, 방패적인 역할로 회계나 재무제표 공부를 하셔야 되고요. 뭐 사경인 회계사님 책이나 박동흠 회계사님 책이 제가 알기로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많이 참고하는 책일 거예요. 저도 다 읽어봤었는데 잘 쓰셨어요. 잘 쓰셨고 잘 쓸 수밖에 없는 게 얼마나 많은 고민을 하셨겠어요. 두 회계사님이 제가 강의를 들었던 적도 있는데 주식 투자를 굉장히 본업까지는 모르겠지만 꽤 많이 하시고 그 관점에서 재무제표나 회계 지식을 정리하신 책들이 있기 때문에 그 정도 책 참고하시면 충분히 투자하는데 회계적인 지식은 그걸로도 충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경영자분들이 조금 다를 것 같아요. 경영자분들은 뭐 투자를 하는 거거나 직장을 가거나 취업 준비를 하는 건 아니시기 때문에 저희가 오히려 회계유치원 초반에 배웠던 원가나 손익분기점 관리를 하는 쪽 공부, 원가 관리 회계 쪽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이거는 뭔가 공부할 수 있는 도구가 마땅히 있는 건 아니에요. 사실 도구가 마땅히 있는 건 아니라 실제 여러분들 대표님들이 속해 있는 비슷한 회사의 재무제표를 꺼내놓고 그 회사의 원가율 분석이라든지 판매관리 비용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잘 참고하셔서 경영에 참고하시는 게 제가 볼 때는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경영자분들도 주식 가치가 어떻게 평가되는지에 대한 관심은 꼭 가지셔야 돼요. 주식 투자를 잘해야 된다는 아니지만 주식, 그 법인 주식회사의 관점에서 비상장 주식회사가 어떻게 평가되는지에 대한 감이 있으셔야 본인이 경영을 할 때 어디 포커스를 맞출 수 있고, 또는 경영을 할 때 어떤 부분이 중요하다라는 것도 아실 수 있기 때문에 요 두 가지 꼭지입니다. 원가관리회계와 주식, 지분에 대한 거. 이거에 대해서는 정말 빠삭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조금 비슷하면서도 다른 관점으로 회계나 재무제표를 공부하시면 여러분들의 각각의 영역에서 방해는 되지 않는 게 재무제표고 회계이기 때문에 솔직히 말씀드리면 도움 많이 됩니다. 도움 많이 되고, 저 역시 뭐 직업은 회계사고 뭐 회계법인을 운영하고 있는 경영자기도 하고 또 투자를 하고 있는 투자자기도 한데, 그 관점에서 회계가 정말 다양하게 저를 도와줄 때가 있어요. 그렇게 무기가 있고 방패가 있으면 아무래도 장기적인 관점에서 승리할 수 있는 확률이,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남들보다는 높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 생각으로 여러분들도 회계 유치원 열심히 봐주시면 <laughs> 됩니다. 저희 이렇게 전체 회계 유치원 강의 이제 오늘 마무리 할 거고요. 시원섭섭하네요. 뭐 <laughs> 조회수가 많이 되진 않지만 그래도 꾸준히 봐주시는 분들도 은근 있는 것 같아요. 저한테 질문도 해주시는 분들이 있는 걸로 봐서 회계 중학교를 갈 일은 없을 것 같아요. <laughs> 하지만 어쨌든 저희 오늘부터 회계사 채널에서 저희 재무나 회계 관련된 또는 기업 관련된 경제 관련된 컨텐츠는 꾸준히 올라올 거니까요. 그거 참고하시고 저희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